디코를 일단 잠깐만요. 알테프. 안녕하세요.
아, 뭐야, 귀여움에 왔잖아.
안녕하세요.
에?
아, 귀엽잖아.
그만 귀여우라고. 아, 뭐야, 그만 귀여우라고.
뭐야. 진짜 짜증나게. 왜
아,
아잉,
귀엽냐고.
짜증나게.
왜 이래?
<laughs>
오자마자 왜 이러지?
<laughs>
<laughs>
아, 귀엽다.
무슨 컨셉? 아, 이제 무슨 컨셉 하는 거야?
아이씨, 귀여우네. 왔냐? 난 예쁜 애다. 어쩔래.
예? 저 당신 예쁜 애예요? 우와, 야, 예쁘네.
<laughs> 죄송한데 좀 받아.
너 진짜 예쁘다.
그래. 이제 알았냐고.
와, 너 진짜 예쁘다.
귀여우네.
근데 어디서 봐요, 예쁜지.
스텔라이브 유즈하 리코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타비
<laughs>
스텔라이브 유즈하 리코.
선배는
아,
예쁜 애 투.
나 예쁜 애 투 할게.
예쁜 애, 섹시하네.
어, 아, 어, 아, 어, 아, 어.
빨리 어려운 거 시켜, 리코야.
어, 아, 나.
오, 섹시하다.
와! 와, 섹시하다.
우와, 우와, 섹시해.
미쳤다. 와!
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.
저기 죄송한데 왜 리코네요?
<laughs>
<laughs> 타비가 좀 아니냐고요?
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.
어이가 없네 진짜. <laughs>
플레이어 명칭 타비.
타비, I'm 시부키. I'm 섹시로 섹시 타비 하시지.
섹시 타비 할게요.
섹시 타비.
<laughs> 아, cute 부키 할걸 이미 만들어버려가지고.
<laughs> 아니 그 섹시가 선배 필터링이 되어 있는데?
<laughs> 어떤 게 필터링이 돼 있다고요?
눌렀나?
<laughs> 그 앞에 선배 앞에 그 이름이 필터링이 되어 있는데?
아, 됐다. <laughs>
아, 그래요?
아니 섹시 하다가 말았어.
XXX Y 타비요.
예.
오, 네.
별별별 Y예요. 별별별 Y.
지린다.
Let's go.
다들 잘 부탁드려요.
잘 부탁해.
잘 부탁드립니다. 와이타비 and 연사.
Yep.
<laughs> 시부키.
연사, Y 타비 and 시부키.
Okay, let's go!
Yeah, let's go!
후후!
오, 달린다. 오.
와! 뭐 멋있는데?
선우설! 슈!
아니.